오늘 본 의원은 우리 군 공동주택관리지원사업 대상에서 제외된 민간건설 임대주택에 대해서도 행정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군은 산청군 공동주택관리지원 조례에 따라 사용 승인 후 십 년이 지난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공동주택관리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보조사업은 노후하고 영세한 소규모 공동주택의 안전확보와 주거 만족도 향상을 위한 목적으로 매년 실시되고 있으며 단지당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 이십 세대 미만의 소규모 공동주택에 대해서는 사업비의 구십 퍼센트 이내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작년에는 네 개 단지에서 약 일억 사백만 원의 예산이 투입되어 승강기 교체, 지붕 개량, 지하 주차장 보수, 씨씨티비 교체 등이 이루어졌고 올해도 구 개 단지에서 도색, 외벽, 지붕, 주차장 공사 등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특히 옥상 누수 등 공동주택에서 반복되는 문제와 긴급 보수가 필요한 사업에 대해 군 예산으로 일정 부분을 지원함으로써 소규모 공동주택 입주민들의 부담을 줄이고 노후단지의 구조적 안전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 사업은 주민 안전과 생활 편의 증진 효과가 클 뿐만 아니라 고령자와 저소득층 비율이 높은 단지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만큼 지속적인 확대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현행 조례가 영리 목적의 임대, 즉 민간 건설 임대주택을 지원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주거환경 개선이라는 제도의 근본 취지에 의하는 것으로 반드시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민간 임대주택 거주자들은 자가 소유에 비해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임대료 부담에 더해 노후화된 시설을 자체적으로 보수하거나 개선할 여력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가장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정작 지원에서 배제되고 있는 현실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같은 지역 연식 문제를 가진 공동주택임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소유 구조에 따라 어떤 곳은 행정지원을 받고 어떤 곳은 배제되는 제도적 불균형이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실거주하는 분들의 안전, 생활환경 개선은 자가 소유인지 임대인지 여부를 따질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모든 국민의 주거복지 향상을 위한 행정의 최우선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소유 여부에 상관없이 모든 국민이 차별받지 않고 공평하게 주거복지를 누릴 수 있도록 민간 건설 임대주택에 대한 지원이 가능하도록 행정지원 기준을 정비할 것을 제안합니다. 현재 자가 소유 공동주택에 집중된 지원 체계를 개선하여 민간 건설 임대주택도 노후와 안전 문제, 환경 개선 등 실제 필요에 따라 공정하게 지원받을 수 있도록 관련 조례를 신속히 개정해야 합니다. 우리 인근 지자체에서는 공동주택 관리 지원 대상에서 임대주택을 명시적으로 제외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본인은 현재 민간 임대주택으로 운영되고 있는 아파트를 군에서 매입하여 공동임대주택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추가로 제안합니다. 군이 직접 아파트를 매입할 경우 기존의 공동주택 관리 지원 수준을 넘어 보다 직접적인 주거 안전망을 구축할 수 있으며 공공성을 강화하고 저소득층, 고령층, 청년층 주거복지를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군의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결산자료에 따르면 순세계 잉여금은 팔백일억 원이며 부채 비율은 일 퍼센트 이하로 매우 높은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정 여력을 감안할 때 약 백억 원의 백억 원 규모로 추정되는 민간 임대 아파트 매입도 충분히 재정적으로 검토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군의 선제적 매입은 지역 내 임대주택 거주민들에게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시설 보수와 단지 관리에 행정이 직접 참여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사회 통합과 인구 유출 억제에도 긍정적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주거복지의 본질은 거주하는 사람에 대한 배려와 책임입니다. 자가, 공동, 공공임대, 민간임대로 구분하지 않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곳에 행정이 도달, 도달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해야 합니다. 민간임대 공동주택에 대한 차별 없는 행정지원, 그 출발점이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시작되기를 기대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